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흥아해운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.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흥아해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흥아해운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네, 우선 기업 내용을 좀 보면은요. <clears throat> 네, 아시아 지역 내에서 어, 그 액체 석유화학 제품을 운반하는 네, 해운 운송 서비스를 어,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예, 부동산 임대 관련 사업도 영위 중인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우선은 예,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을 보면은 팔백팔십구억 원으로 나왔고요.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팔백십칠억으로 나오면서 어, 감소를 했습니다. 매출액이. 예, 다만 작년에 예, 천칠백칠십구억 원으로 나오면서 매출액 크게 좀 개선이 됐고요. <clears throat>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오십팔억 원의 적자, 네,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십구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는데 적자폭이 좀 감소됐고요. 어, 작년에는 이백구십칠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좋은 예, 실적, 어, 개선세를 좀 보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순이익도 보시면은 예, 이천이십 년도 오백구억 원의 적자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백육십사억 원의 흑자를 좀 기록을 했고요. 작년에는 이백팔십, 이백삼십팔억 원으로 나오면서 순이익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. 여기다가 올해 일단 일 분기 예, 실적 뭐 큰 폭의 성장은 아니더라도 예, 견조하게 지금 개, 어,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어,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백삼십 퍼센트대 예, 수준을 좀 보여주고 있고 유보율은 좀 높지는 않습니다. 예, 다만 예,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뭐 충분히 투자 가능한 <clears throat> 예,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. 네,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요, 네, 매수 매도 반복이 됐고요. 최근에서는 일단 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십육만 오천 주가량 예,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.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, <clears throat> 외국인과 아, 반대된 수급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네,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오십삼만 오천 주가량 예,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. 기관 수급을 보면은요, 네, 뭐 매수 매도 진행이 되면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천육백 주가량 <clears throat> 네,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뭐 최근에는 뭐 양매도, 어, 일단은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
어, 해당 종목은요, 뭐 외국인 뭐 기관의 예, 수급 예, 핸들링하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아니라 예, 메이저 세력은 일단은 개인 수급으로 좀 지키는 예, 그런 부분 같고요. <clears throat> 예, 어쨌든 수급은 뭐, 어, 등락, 예, 뭐 꾸준한 뭐 매수세 뭐 이런 부분보다도 예, 옥신각신하면서 어, 주가를 좀, 어, 끌어올리는 예, 그런 측면이 예, 좀 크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다음으로는 예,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. 예, 해당 뉴스 때문에 일단은 등락을 최근에 강하게 이어간 종목입니다. 해운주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요. 해운업황, 예, turnaround 뭐 이런 쪽 개선 기대감이 좀 강하게 불고 있다. 해서 뭐 중국 그 관련해서 어, 중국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 이런 쪽 경기 부양 이런 수혜주로 좀 부각이 됐던 상황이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어쨌든 이 뉴스는요, 어, 계속적으로 어, 이슈가 되면서 해당 주가엔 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. 계속 이슈, 이런 이슈 나오면서 아무튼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어, 다음으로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뭐 예전에 엄청난 예, 흐름을 좀 보였던 예, 그 종목입니다. 다만 헤드앤숄더 패턴을 좀 보여주면서 예, 어깨, 머리, 어깨, 네, 관련해서 패턴을 보여주면서 그 이후에 주가가 엄청난 하락을 보였고요. 어쨌든 예, 바닥 구간에서 예, 주가가 이제는 더 이상 예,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예, 폭발적인 거래량, 예, 여기에도 없었던 예, 거래량이 최근에 아무 다시 한번 예, 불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예, 그런 어, 상황, 아, 초기 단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<clears throat> 아직은 역배열 구간입니다. 주가가 예, 장기평선 역배열 구간 안에서 어, 주가가 등락을 좀 가져가고 있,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, 어, 작년에 시월 달에 한번 거래 세우고 예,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좁은 레인지 안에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았고요. 이번 달 들어서 예, 상한가도 찍으면서 예, 고가놀이 패턴을 좀 만들어 가면서요. 사백팔십일 선 예, 돌파를 좀 앞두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해당 예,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거래량보다도 훨씬 더 큰 거래량이고요. 이거 돌파를 어, 하기 전에 예, 위아래 등락을 주면서 어, 흔들고 어, 다시 한번 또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또 다시 한번 또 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실적 개선이라든지 이런 기대감 유효하고 예, 중, 중국의 경기 부양 뭐 이런 쪽 예, 모멘텀 살아있기 때문에 예, 추가적으로 예, 소화하고 어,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예, 관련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. <clears throat> 현재 어, 이천백사십 원 뭐 이 정도 수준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. 어, 해당 구간 예, 이천백사십 원 예, 뭐 이 정도 구간에서 어, 일 차 매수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이 차 매수는요. 네, 어, 천팔백 원 예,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그리고요. 일 차 목표가는요. 네, 이천칠백, 어, 이천팔백 원에서 예, 삼천 원 이 정도 구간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정리하면은요. 일 차 매수 가격은 이천백사십 원. 네. <clears throat> 네, 전후 말씀을 드리겠고요. 전후 말씀을 드리겠고, 이 차 매수 가격은요. 네, 천팔백 원. 예, 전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 차 목표 가격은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해당 정도 시나리오대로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, 예, 만약에 글로벌 증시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, 어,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예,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예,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. 네, 일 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네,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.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 밀린다고 하면은 예, 어설픈 구간에서 이 차 매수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네, 해당 구간 예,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만약에 이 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요, 당연히 예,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. 네, 지금까지 예, 흥아해운 예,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. 네, 지금 저처럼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린 채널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. 네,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전략은 예, 기본 가격 전략이고요. 예, 매크로 어, 상황에 따라서 어, 매매 시점 및 타이밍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, 예, 아무래도 시시각각 변하는 예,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, 영상만으로는 도움을 드리기에 예, 다소 아쉬운 어, 상황이 일정 부분 존재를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장 상황, 예, 수급 상황이 변해서 예, 말씀드렸던 예, 목표가보다도 월등히 예, 추가 수익을 예, 만들 수가 있는데, 네, 이런 부분도 좀 아쉽게 놓칠 수가 있고, 또 추가 매수 가격을 어, 시장 상황에 맞게요, 어, 조금 더 타이트하게 예, 진행을 해서 비중을 늘려서 예, 수익률을 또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, 네, 이런 점을 또 빠르게 반영시키고 도움을 드리기에는 네, 영상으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. 예, 또한 예, 해당 영상을 보고 실시간 예, 대응하시기 어려운 예, 초보 투자자분들은 아마 시장 변동성에 예, 간혹 어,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. 네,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고 어, 더 많은 예, 추가 아, 수익을 좀 창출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, 네, 제가 예, 매일 오전 여덟 시 반부터요. 네, 장 마감 세 시 반까지 네, 실시간 예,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예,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은요, 네, 백 퍼센트 예, 무료로 어, 진행을 하고 있고, 네, 영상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예, 해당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과 예, 당일 중요 시황과 핵심 이슈를 빠르게 예, 전달해드리고 있고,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에 대한 예, 대응과 예, 장중 예, 당일 주도주, 뭐 주도주로 좀 꾸준하게 예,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어, 방입니다. 네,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은요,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, 네, 뭐 대화도 편안하게 나누고, 또 제가 수익 안겨드리면 또 인증도 이렇게 남겨주시고, 예, 웃으면서 편안하게 일단 소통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. 예, 또, 어, 보시면은 또 감사해서 예, 사진으로 직접 예, 이렇게 인증까지 또 남겨주시면서 예, 소통하면서 어, 즐겁게 또, 어, 진행을 하고 있고, 어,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계속해서 예, 수익 인증을 해주면서 예, 서로 예, 힘이 되면서 그렇게 예, 즐겁게 진행을 어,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예, 해당 방 안에서는 서로 대화하고 예, 소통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서로 즐겁게 좀 헤쳐나가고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네, 그 이 어려운 시장 예, 함께 대응하면서 네, 시-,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고 뭐 대응하고 하는 예, 그런, 어, 소통하면서 정보도 좀 공유하고, 예, 당일 주도주로 또 예, 그 대응 물타기 자금 없으신 분들 예, 당일 한 종목 예, 급등주로 해서 수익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, 어, 대응 물타기 자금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, 예, 아무튼 이렇게 예, 매일 예, 즐겁게 같이 예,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함께 예, 매일 같이 예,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, 어, 아주 간단합니다. 어, 영상, 네, 영상 상단에 있는 예, 전화번호로 어, 참여라고, 네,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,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해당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참고로, 어, 해당 방은 인원이 좀 꽉 차면은, 어, 많은 분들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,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. 네, 실시간 예, 무료 정보 공유방에 꼭 참여하셔서, 어, 힘든 하루 속에서, 어, 조금이나마 예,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얼른 계좌를 좀 불리셔서, 어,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또 웃음이 절로 나오는 예, 그런 날이 좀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